요건 뭘까요, 여러분? 요거는 그 복분자 아시죠? 복분자. 언니 복분자 열매 열었어요. 이렇게.
예쁘네.
예.
아니 나는 이게 꽃이 예뻤어.
그러니까.
그때 꽃이 예뻐서 샀다.
아니 언니 글쎄 있잖아요. 여기서 뭐가 나길래 하나를 뚝 잡아 뜯었더니 세상에 까맣게 올라오는 이거였어. 이 순을 손으로 뚝 닫았어. 이거 뭐 풀 뽑는다고.
어, 그때 쌤이 샀잖아.
예. 네네네네.
안녕하세요. 아니 사장님 어디 계시나?
전화해, 전화.
그래 이걸 샀는데 못 해갖고.
전화 중에 아직 안 와요.
응.
요거는 철쭉인데요. 뭐라고 해야 돼요? 쓰리립 철쭉 비슷하게 이게 이거 뭐라고 해요?
은하수.
이거를 철쭉인데 은하수 철쭉이라고 한대요.
은하수.
그래서 이렇게 펴서 이게 달렸어요. 이렇게. 이것도 심어줘야 되고 옮겨줘야 되는데 못 옮기고 이렇게 순 나온 거를 톡 뜯어버리고 막 이랬어요. 예쁘죠, 여러분? 요것도 보리수 익었어요. 보리수 익었어요. 오, 백연요, 백연. 연꽃이 이렇게 그 연잎이 조그만해요. 제 손 갖다 대볼까요? 요래요. 제 손바닥도 안 돼요. 근데 이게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일단 요거는 겨울에 열려야 되는데 못 열렸고요. 블루베리 커가죠. 네, 요것도 블루베리. 저거는 아로니아. 네, 토마토. 배고플 때 요거 몇 개 따먹는다니까요. 요거도 지금 옮겨줘야 되는데 이만큼 대명석곡이 커요. 대명석곡 요거 큰 거 요거는데 6만원이요. 택비 별도예요. 엄청나죠? 엄청나요 진짜 저거는. 어떻게 설명하기가 참 그렇는데. 네. 여러분 소원 풀었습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리트이 플로럴. 우와. 네, 다 이거 더 피면 더 예쁘겠죠? 이렇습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꽃길. 네. 나팔순석곡 꽃길. 네. 요거는 예, 파리시 세룰려. 저거는 백백각석고 크리스타섬. 예. 노빌리오 꽃대가 이렇게 예, 찐으로 올라왔습니다. 예쁘죠? <laughs> 네, 늦게사 여러분 죽엽석곡이 꽃이 한두 송이가 피고 있습니다. 더 피워줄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제 워낙 해고에 있으면서 이렇게 못 얻어 먹어가지고 지금 여기에다 그래서 예, 요거 수태를 끼우고, 네, 수태를 뒤에 많이 끼우고 마감포를 넣어 두었습니다. 공중에 있으면서 못 얻어 먹어가지고 네, 늦게서 또 피워주니까 이게 지금 이게 고아들로 이렇게 만들어졌거든요. 되어버렸거든요. 그래서 꽃이 그렇게 많이 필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네, 천사가 요렇게, 작아요. 핸드폰이 커서 조금 커 보이는 거지. 예, 천사는 원래 크지 않잖아요. 그런데 여기 또 나오고 있어요. 저쪽에 신화에서는 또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토분이, 예, 보통 15,000원 이상 하기 때문에, 예, 토분이 요게, 예, 그러니까 토분값까지 비싸요. 네네네. 요거 30,000원이요. MBK, 예, MBK 요거 하나 꽃이 또 피네요. 네. 70,000원이요. 네. 그리고 여기 노빌리오가 지금, 아말리에 타입이라고 하는데요. 아말리에, 근데 피어봐야 여러분 또 알아요. 조금만 하던 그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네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올라와 봐야 알기 때문에 또 꽃이 피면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보세요. 요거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지금 세 송이, 네 송이 피고 있는데요. 네. 요거는 파리시에다가 잔 오린스테인이라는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가, 예, 크로싱 된 거, 곱하기가 된 거라서, 예, 꽃이 좀 작고 독특하니 예뻐요. 예. 이렇게, 그러니까 벌브도 이렇게 긴 종류예요. 그래서 세력이 약해서 한 송이만 있습니다. 엔젤 향 은은하니 피고 좋습니다. 네네네네. 어그리카툼 세 송이를 <laughs> 일명 떼샷 <laughs> 떼샷을 다 잡지는, 예, 못하고, 예, 이렇게 세 송이가 이렇게 피어 있어요. 세 송이가. 네, 돌아가네요. 방금 손대서 걸었더니, 예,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신랑은 와 이거 예쁜데 팔아야 되는데 이럽니다. <laughs> 요거 어그리카툼이 좀 작게 한 송이가, 한 송이에서 네 송이 피었습니다. 네 송이. 네. 네, 스카브링크 요 아이는 정말 많이 피었습니다. 향 좋아요. 요거는 철피예요. 철피. 예. 예, 요거가 꽃이 져서 따주었습니다. 요거는 명패가 없어요. 근데 저거 잎장들이 아직 있는데 이 꽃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되는데 위에 올라왔어요. 요거요. 네. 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네. 티포 바론하고요. 마나레이 피코테이가, 예, 곱하기 된 겁니다. 예. 네. 선빈. 네. 요거 많이 피고 있습니다. 예. 요 아이들 또 선빈, 선빈. 네.
이 아이들은 제가 제법 싸게 내놨어요. 예. 35,000원 해놨어요. 예. 네네네. 시그나툼이 지금 이렇게 꽃을 많이 이 아이는 이제 이렇게 맺고 있어요. 요건 제대로 맺었어요. 지금 꽃대가 한 대, 두 대, 여기는 세 대, 네 대, 다섯, 여섯 대예요. 꽃대만 해도 지금 여섯 대라서, 예, 이건 새로 나오고요. 예, 꽃대가 여섯 대라서 피면 장관일 듯 합니다. 네, 보통 하나에 세 송이가 달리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두 송이씩이 많이 달려 있어요. 네네네. 네, 이 아이들은요, 네스터 Big Red Dragon입니다. 예, 조금 컬러가 진하고, 예, 크다는 뜻이에요. Big Red Dragon. 그래서 이 아이들이 그 종류인 것 같습니다. 네, 파리시를 한 번 더 곱한 거. 네. 요거는 아필리엄 곱하기 파리시. 피워보면 조금 더 파리시의 느낌을 받는 아이들도 있고 그래요. 네. 네, 네스터 Big Red Dragon. 네. 요거는 네스터 Big Red Dragon 무늬종입니다. 네, 파리시, 파리시, 예, 쓰리립 이렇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예. 로드게시. 예. 로드게시 요 아이는 무늬종이에요. 네. 더치 오브 클래스. 네, 요 안 보세요. 지금 요 꽃송이가 하나 떨어졌는데요. 예. 소고 릴렉스인데요. 빨갛게 피고 향도, 예, 조금 있어요. 제법 있어요. 근데 이제 요 아이가 두 송이가 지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두 송이가 또 세 송이가 올라오고 있어요. 요 아이는 청풍이라는 아이예요. 예, 청풍이라는 호접란이에요. 네. 호접란 파카. 예. 저거 이름 몰라요. 소고트리스. 요거는 찐 파리시예요. 예, 옛날 요 파리시와 요런 아노스뭄이 쉽게 말하면은 크로싱 돼서, 아우, 어떻게 향이 너무너무 진해요. 어떻게. 예. 요 아이하고요. 예, 요런 파리시, 찐 파리시하고, 예, 찐 아노스뭄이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됐어요. 컬러가 조금 많이 비슷하죠. 네. 진하죠. 네. 이게 좀 작을 뿐이지 많이 닮았죠. 네. 호접란 비바체예요. 비바체. 근데 이 아이들이 끝이 잘못 이렇게 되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또 이런 경우는 처음 봅니다. 저도. 예. 이게 만질 때 너무나 이렇게, 예, 꿀이 많고 그래서 굳었었나 봅니다. 그래서 곁가지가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속삼은 꽃이 조금 작고요. 수압이 심으면 아닌데 조금 더 아니 노랗기는 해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피네요. 두 송이 폈고 한 송이 펼 거예요. 네, 요렇게 분갈이를 했고요. 네, 요거는 예, 8만원이요. 네, 꽃이 피었으니까 보내드릴 수 있고요. 예, 아마빌레 예, 9만원이요. 예, 퍼프락타 세룰 요거 20만원이요. 네네네. 그래서 지금 뭐 언박싱을 하나 하기는 하는데요. 네, 요거는요. 요것도 아필리엄하고 파리시라고 얘기를 해요. 아필리엄하고 파리시 곱했다고. 그런데 한번 보세요. 예. 조금 더 벌브가 길고요. 저런 아이들하고 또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어떤 파리시와 어떤 아필리엄인지를 모르니까요. 예. 요거요. 네. 요거도요. 지금 몇 개 있어요. 요거 6만원이요. 네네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기가 물어서 더 촬영이 안 돼요. 감사합니다.